제가 생각하는 교육이라는 건 정식대로 정식대로 혼낼 때는 혼나고 잘할 때는 잘한다 칭찬 듣고 그러면서 이렇게 살아가면 가야지 우리 미래가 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 미래가. 그 얼마 전에 항해라는 영화를 봤거든요. 여러분들 영화 한번 봐보세요. 마동석이 나오는 영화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는 좋아요. 이제 머리들은 다 좋은 거야. 머리들은 다 좋은데 이 자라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머리 좋은 게 좋은 쪽으로 써야 되는데 머리 좋은 게 나쁜 쪽으로 쓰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. 왜냐하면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그런 쪽으로 사게 되면은 이제 항해라는 영화 한번 봐보세요. 진짜 보면서도 저는 옛날에 그 해운대 영화 보면서 야, 저게 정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일까 이랬는데 우리나라도 태풍이 왔잖아요. 심하게 태풍이 와서 해운대가 완전 몰살이 됐잖아요. 그죠? 근데 저는 이 재난 영화를 보면은 그리고 그 감기라는 영화 있잖아요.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가지고 그 코로나 때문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어요. 이 재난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언제나 어떻게든 오는데 이 재난을 극복하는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. 이제 그 재난 속에서 사람들이 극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